안녕, 바닐라스타예요. 오늘은 바닷가 여행 이 탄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팝콘이랑 이렇게 과자랑 과자, 아, 이 비닐봉지 안에 이렇게 과자가 들어있어요. 마, 말랑말랑. 그다음에 여기는 뭘까요? 저도 이 캐릭터 이름을 몰라요. 댓글로 쳐주세요. 봐, 여기 뒤에는 투명색으로 되어 있어서 몰랐는데 여기는 사탕들이 들어있네요. 앞에 봐도 딱 알겠죠? 자, 먼저 팝콘통을 뭐, 먼저 먹을게요. 팝콘을 먹어볼게요. 팝콘은 역시 영화 볼 때 최고인데 저는 팝콘을 제일 좋아해서 영화 볼 때는 어, 팝콘도 먹고 막 영화 안 볼 때도 먹어요. 우와, 이거 뭐예요? 우와, 이거 체리 맛이 있나봐요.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이건 체리 맛이에요, 여러분. 와, 맛있네요. 음, 이건 좀 약간 고소하고 팝콘을, 팝콘 느낌은 나는데 이 하얀 팝콘보다 더 맛있어요. 이 하얀 팝콘보다 더 맛있어요. 먹을까요? 이거 하얀 팝콘도 먹어볼까요? 어, 이 하얀 팝콘은 치즈 맛이네요. 여기에 이렇게 핑크랑 하얀이에요. 이렇게 하얀. 그쵸, 여러분? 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하얀이 있는데 이거 두 가지 맛을 섞으면 어떤 맛인지 궁금하잖아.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맛을 섞어서 먹어볼게요. 같이요. 음! 맛이 좋네요. 맛이 음, 그냥 고소하고 딸기 맛이랑 그 치즈, 어, 그 하얀, 하얀 팝콘 맛은 치즈 맛이거든요. 섞으니까 체리 맛이 나요. 음, 맛있어요. 근데 하얀 팝콘이 더 맛있어요. 봐봐요, 하얀 팝콘. 치즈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자, 이건 너무 많이 먹으면 이빨 다 썩을 것 같아서 옆에 놓고, 자, 기다렸던 그 과자 봉지들입니다. 캐릭터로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자, 먼저 얘들, 얘 이름 레드, 레드, 레드 먹어보겠습니다. 레드 뒤에 이렇게 까는 게 있어요. 이렇게 까는 게. 그죠? 자, 먼저 음, 어, 뭐예요 이거? 짜잔! 과자가 나왔어요. 큰 과자부터 먹어볼게요. 먼저 이렇게.
과자가 이렇게 안 생겼어요. 맛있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어, 가, 어, 과자가 과자가 이렇게 통째로 있는데 뒤에 거는 안 부셔졌어요. 음, 이건 아무 맛도 안 나요. 아무 맛도 안 나요. 그리고 말랑카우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솔직히 말랑카우는 바나나 맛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말랑카우 딸기 맛이랑 하얀 맛이랑 맛 나도 전 좋아요. 말랑카우. 한번 까서 먹어볼까요? 응? 다리도 잡았어요. 여기 말랑카우는 하얀색이야. 안 돼, 안 돼, 하얀색. 그죠? 음, 말랑카우는 여러분들 특이하여 맛있는 쫀득쫀득한 것처럼 얘도 쫀득쫀득해요. 아, 이 팝콘이랑 또 같이 먹으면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하얀 팝콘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음, 더 맛있어요. 음. 이런 거 한 개 더 있는데 이건 이빨이 많이 썩잖아요, 사탕을. 그래서 이건 내일 먹을게요. 자, 이, 이거 한 개 이렇게 한번 먹을게요. 이게 무슨 맛인지 몰라요. 딸기 맛이라서. 자, 한번 해볼게요, 까서. 아, 어, 이거 뭐야? 어, 초콜릿 사탕. 안에 이렇게 초콜릿, 초콜릿. 와, 일본 사탕이 이렇게 초콜릿이 있는지 처음 봤어요. 이건 보치수한테 먹을 맛이네요. 안에 초코, 초코인데 안에는 청포도인데 되게 맛이 없어요. 오, 오. 나 빨리 팝콘을 하얀색, 하얀색 한 개, 하얀색 한 개 먹어야겠어요. 음, 진짜 그건 하네요. 자, 먼저 이 캐릭터 이름은 뭐지만 한번 해볼게요. 이 캐릭터는 좀 생지 같아요. 열어볼게요. 또 와, 오, 여기 안에 사탕이 엄청 많아요. 봐봐요. 우와, 이거 뭐예요? 와, 이건 너무 너무 먹기가 아깝네요. 그래도 한, 이건 한 개라도 먹어줘야지. 여러분이 구독하지 않겠어요? 어, 이게 이거 이렇게 목걸이로 되는데, 그럼 이게 너무 자르기가 아까워서 그럼 제가 바, 좋아하는 마, 바닐라 맛이 또 있는데 그냥 이건 내일 아, 영상 때 찍어드릴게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댓글까지 꼭 달아주세요.